김수로 부인 이경화 누구? 궁금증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수로 부인 이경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김수로 부인 이경화에 관한 궁금증입니다. 이경화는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 팔일 생으로 올해 나이는 마흔세 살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에스비에스 칠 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 동덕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예술대학 연극과를 졸업했습니다. 이천삼 년 왕의 여자, 이천삼 년 백수탈출, 이천사 년 토지, 이천오 년 서동요, 이천육 년 사랑하고 싶다, 이천칠 년 연개소문, 이천팔 년 아내의 유혹, 이천팔 년 바람의 화원, 엽기적인 그녀에 출연했습니다. 김수로와 이경화는 현재 각각 나이 사십구 세, 사십삼 세로 지난 이천육 년 십삼 년 열애 끝에 조동천 목사 주례 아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한편 김수로가 최근 부인 이경화를 향해 이십사 년째 한결같은 아내바보의 면모를 보였는데요. 최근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한 김수로는 열두 시 전엔 무조건 귀가하는 것이 아내와의 약속이라며 아내한테 이를 바라는 게 내가 지키는 게 맞는 거라고 말해 어머니들과 시청자들의 호감을 샀습니다. 그는 앞서 여성중앙과의 인터뷰에서 불교 신자였지만 아내로 인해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된 사연 또한 고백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모태 신앙에 주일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어서 아내와 함께 교회에 간다. 주일을 어기면 혼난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이외 미운 우리 새끼 방송에서 사랑의 유효기간은 의리다. 평생이라 하고 가는 거고 중간에 다른 생각하고 싶지 않다. 다른 사람을 만났어도 아내하고 바람 폈을 거다. 생과 삶이란 것에 이분과 부부 인연이 됐으니 이분하고 다음 생도 다 다음 생도 함께 살고 싶다 등의 발언을 이었습니다.